안녕하세요. 세인트나인 앰버서더 배우 강성진입니다. 넥센 세인트나인 마스터즈 이공이삼의 열 번째 개최를 기념하여서 골프존에서 스크린 골프 대회가 열린다고 합니다. 사월 삼십일까지 진행되는 스크린 골프 대회는 KLPGA 투어 코스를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라고 합니다. 작년에 저도 도전을 했었는데 썩 좋은 성적을 거두진 못했었어요. 하지만 앰버서더로 이 년 동안 활동을 하다 보니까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 같습니다. 저도 도전해 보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세인트나인의 익스트림 소프트 블랙 공을 애용을 하고 있는데요. 음, 너무 좋은 퍼포먼스와 어떤 컨트롤 뭐 이런 것들에 적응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세인트나인 익스트림 소프트 블랙 외에는 다른 공은 이제는 엄두도 못 내겐 그런 세인트나인의 메인가 됐습니다. 스크린 골프 대회에는 푸짐한 경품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. 그리고 사월 하면 놓칠 수 없는 넥센 세인트나인 마스터즈 대회가 이십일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삼 일간 개최됩니다. KLPGA 최장 코스에서 최강의 멘탈을 가리게 되는 이번 대회 누가 우승을 하게 될지 저도 궁금합니다. 어, 나들이 가기에 이렇게 좋은 날 필드에서 대회의 생생함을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입장권은 온라인에서 할인된 금액으로 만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골프 is mental. 당신의 멘탈 메이트 세인트나인 화이팅!